이번에 제가 올릴 영상은 오픈 에이아이입니다. Human 대 AI 오픈 AI launcher가 나왔다고 해서 소개 영상을 올리고, 요거는 아마 이 에이아이전 비디오일 겁니다. 네, 이분이랑 에이아이와 한 비디오고 아마 ladder는 한 이천이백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Korean 서버. 네, 약간 지루한 면도 있긴 한데 재밌는 면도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재밌게 봤기 때문에 한번 보실 분은 보셔도 됩니다. 자, 다운로드. 다운로드에서 설치 지침대로 쭉 다운로드를 받으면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대로. 그리고 요거 자바 C 플러스 플러스 클라이언트 요거를 다운로드 받고, 요거 클라이언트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 후에, 어, 실행을 하시면 요런 창이 뜹니다. 이런 창이 뜨는데 여기서 리플레이 기록과 hotkey, hotkey 설정, in-game time, 그 리플레이 데이터, 데이터 기록, 그리고 뭐 윈도우 창이냐 풀 화면이냐 그거 설정하는 거고, 한국어 설정 후에 음, 봇을 선택하면, 네, 봇을 선택하고 저 종족, 내가 할 종족을 선택한 후에 어, 지도를 선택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된다. 그럼 끝납니다. 아주 간단한 런처가 나왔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에이아이와 사람이 게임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네, 아주 만족하고요. 저는 요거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올린 겁니다. 자, 좀 설명을 덧붙이자면 ladder라는 게 있는데, 자, ladder를 누르면 컴퓨터 종, 그러니까 종족이나 에이아이 정보를 아예 알 수가 없어요. 아예 알 수가 없는데 그 모르는 상태에서 이기면 이렇게 리그 점수가 올라가는 방식이에요. 네, 이것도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고, 자, 이렇게 이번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 소개 영상은 마치고, 다음에는 이거와 저와 하는 게임 영상과 어, 다른 유저가 게임한 영상들을 가지고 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